네, 처장님께 여쭙겠습니다. 어, 공수처의 그 대상인 고위공직자들과 그 가족들, 저희가 이제 보면은 대통령, 뭐 국회의장, 국회의원, 그다음에 대법원장, 대법관, 검찰총장, 그다음에 뭐 시장, 그다음에 판사, 검사 등이 대상인데요.
네.
사실 뭐 저도 처장님과 같은 법조인 출신이라 저희가 이제 연수원에서 이런 고위공직자 건들 때는 직을 걸고 해야 된다라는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고, 잘못 건들면 너도 옷 벗어야 된다. 뭐 굉장히 사실은 이제 저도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 수사의 신중함이랄까 어려움이랄까 무거움을 저도 이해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근데 이제 지금 이제 고발 사주에 관련된 공수처와 검찰의 처분이 엇갈린 것이 또 이제 국민들에게 혼란과 혹은 또 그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. 어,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디지털 증거가 명확하고 여러 가지 객관적인 증거들도 충분한데, 어, 검찰에서 불기소 처분한 거에 대해서는 저도 뭐 법조인 생활을 삼십 년 가까이 했지만 정말 납득하기 어렵고 이런 결정문을 이렇게, 어, 뭐랄까요, 편집해서 써도 되나 할 정도로 좀, 어, 안타까운 그런, 그런 것인데요. 이제 그 주된 내용이 이제 그런 거지 않습니까? 이 고발 사주 내용이라는 게 이제 뉴스버스인가요? 그 보도로 최초로 이제 그 폭로가 됐는데, 어, 윤석열 지금 대통령의 전 그 고-, 검찰총장 재직 시 최측, 최측근인 손준성 검사가 같은 동기 검사 출신인 김웅 의원에게 여기 뭐 계시지만 최강욱 의원님, 황희석, 유시민, 뉴스타파 기자들 등을 피고발자로 한 고발장을 넘겼고, 해당 고발장의 수신처는 대검찰청 공공수사부로 되어 있으며 이 고발장에 첨부된 증거들인 실명 판결문, 서술 내용은 검사가 아니면 이런 판결문이라든가 서술을 작성하기가 어렵다라는 것이 이제 보도 내용이었고요. 그래서 이제 수사가 시작됐는데, 이 고발장 초안을 작성한 사람 혹은 고발장 초안에 그 관여한 사람을 공수처에서는 누구라고 혹시 보셨습니까?
저희가 아마 마지막에 한 두 사람, 세 사람 정도로 압축은 했지만, 했지만 확정을 못했다고 말씀을 드린 것으로 아마 기억을 하는데요.
압축은 하셨습니까? 이,
그 사실은 직권남용이라면 구조가 나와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직권을 남용해서 의무 없는 일을 하게 되는데, 예, 예.
예, 제가 하나하나 여쭤볼게요. 그 실명이 된 판결문은 검사가 검색해서 출력했다는 거는 확실히 나왔죠.
어, 시간적 순서가 지금 시간적 근접성으로 봤을 때 그게 작성되고 전달된 시점이 한 시간, 한 시간 반.
예, 그걸 여쭈. 그다음에 결과적으로 이 판결문이 어쨌건 민간인을 통해서 외부로 나온 거 아닙니까?
그런, 그런 부분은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
그 검사들에 대한 수사 결과는 어떻게 됐나요?
그 저희가 고심과 고심 끝에 그 공소심의위원회 의견도 받아들여서 직권남용은 확실한 구조가 안 나왔기 때문에 누가 누구로 하여금 일을 시켜서 만들었는지가 안 나왔기 때문에,
아니, 판결문 자체, 실명 판결문이 외부로 나온 것 자체가 그게 범죄 아닙니까?
아니 제가 말씀드린 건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부분은 그렇고 지금 그 부분은 지금 다 기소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까?
예.
그 검사들도 기소가 됐습니까?
지금 손준성, 손준성 검사가 기소가 된 것으로 압니다.
그 판결문을 출력한 검사들, 성모 검사, 임모 검사라고 알고 있는데,
그 부분은 저희가 예, 기소는 하지 않았습니다.
그러니까요. 이거 기소가 안 됐고, 그다음에 그 공수처는 손준성 검사에서 김웅 의원으로 고발장과 판결문이 바로 전달된 것으로 판단하신 거죠.
예, 저희는 증거관계에서 그렇게 판단했고요. 아마 공무상 비밀 누설은 누설자가 누구냐, 그리고 공무, 누가 공모했느냐, 이 증거관계에 따라서 판단이 되는 거기 때문에요.
그리고 이 고발사주 문제가 됐을 때 그때 당시 한동훈, 지금은 이제 장관이시지만 한동훈 검사와 손준성 검사 사이에 카카오톡 메시지가 하루에 육십육 회, 그 다음 날은 백삼십팔 회라고 되어 있는데 한동훈 당시 검사는 어, 기소가 안 된 것 같은데 그 이유가 있습니까?
지금 저희 그 불기소장을 아마 상세히 써서 그 이유가 상당히 공개된 것 같은데 아마 그거 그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. 그 불기소장에 저희가 그 이유를 어, 예, 아마 설치한 것으로 예.
이제 국민들이 모르시니까 내용을 좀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?
어, 그 부분은 예, 예.
좋습니다. 그러면 뭐 핸드폰도 다 버리고 그다음에 컴퓨터도 다 뭐 삭제하고 이런 증거인멸 사례들이 너무나도 많은데 이거 복구하셨습니까 혹시?
그 부분은 불기소장에, 불기소장에 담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구월 이일 뉴스보스 보도가 최초 보도가 있었는데 그날 아, 핸드폰을 바꿨다 바로 라든지 뭐 피씨를 degaussing했다, 뭐 포, 저 하드디스크를 뭐, 아, 저희가 노력은 기울였는데요.
삭제된 거를 복구하셨습니까?
그 완벽하게 그렇게 지우면은 복구가 안 됩니다.
복구는 저희가
예, 그러니까 저, 전문가가 하면은 복구가 안 됩니다.
삭제를 누가 했는지는 특정이 됩니까?
어, 그게 이제 저희가 그 부분도 저희가 수사를 했는데 어, 그런 부분이 정확하게 어, 지금 뭐 밝혀지지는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다음에 다시 추가로 드리겠습니다.